가을의 전령사 코스모스입니다. 아주 색깔도 곱습니다. 얘는 저 멕시코에서 건너온 애예요. 멕시코에서 건너와서 우리나라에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. 기와에서. 구한말에 우리나라 처음 들어올 때 우리 조상들은 가을바람에 한들한들 흔들흔들 하는 모습을 보고 살살이꽃이라고 불렀습니다. 살살이꽃. 그 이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은 그렇게 부르는 사람이 없지만은, 그리고 꽃말도 순수, 순정 뭐 이런 겁니다. 여름부터 가을까지 피는데 주로 가을에 많이 핍니다. 그래서 가을이면 생각나는 가을 전령사라고 우리가 부르죠. 신이 세상을 만들고 처음으로 만든 꽃이 이 코스모스 꽃이라 그럽니다. 그래서 단순하고 그렇지만 아주 이쁜 코스모스입니다.